반갑습니다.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근육생각 강쌤입니다. 자, 개똥 근육 철학 첫 번째 영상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심리, 움직임, 근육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심리, 움직임, 근육은 어, 우리 일상생활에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얘네들은 이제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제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우리 건강과 행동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심리적인 상태가 우리의 움직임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스트레스나 불안과 같은 감정 상태에 놓이면 몸이 긴장되고 어, 이에 따라서 이제 근육에도 긴장이 생깁니다. 이러한 긴장은 어, 우리의 움직임을 둔화시키고 어, 유연성을 감소시킵니다. 어, 반대로 이제 긍정적인 감정 상태에 놓이면 몸이 이완되고 또 이것은 이제 우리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어, 심리적인 안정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 건강한 움직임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음, 우리의 움직임이 근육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근육은 우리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움직임이 없다면 근육은 변화하지 않고 반대로 근육을 사용해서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은 쇠약해집니다. 어, 우리의 근육을 사용함으로써 어, 근력과 근지구력을 유지하고 근육과 관련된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근육이 우리의 심리적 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근육의 활동은 우리 신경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 근육은 우리 자세를 유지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하면서 어, 이것은 어, 우리의 심리적 안정과 조화로움을 유지하는 데 또 도움을 줍니다. 어, 또한 어, 운동을 통해 근육의 활동을 촉진하면 우리의 신경계가 자극을 받으면서 이제 이것은 이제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 이처럼 심리, 움직임, 근육은 이제 서로 긴밀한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의 건강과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게 이제 심리, 움직임, 근육의 이제 상호작용을 잘 이해하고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우리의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어, 이것을 위해서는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심리, 움직임, 근육을 관리할 수 있는데요. 어, 먼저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명상이나 요가 등의 심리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 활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어, 근육을 강화하고 근력과 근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어, 유산소 운동과 웨이트 트레이닝과 같은 저항 운동을 함께 조화롭게 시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 또 일상생활에서 좋은 자세를 유지하고 자세 교정을 하기 위해 근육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좋은 자세와 자세 교정은 우리의 신경계와 근육에 이점을 주고, 어, 근육을 사용해서 하는 운동은 어, 근육을 유연하고 강하게 만들어주면서 부상 예방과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어, 심리, 움직임, 근육의 상호작용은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어, 이를 위해서 앞서 언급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일상생활에서 적극적으로 실천해보고 건강한 습관을 형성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이제 심리, 움직임, 근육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봤습니다. 앞으로의 개똥 근육 철학 영상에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행동, 즉 근육이 움직여서 나오는 결과물들에 어떤 심리 상태가 내포되어 있을지, 또는 어, 특정 심리 상태나 생각이 우리 근육을 이용해 움직임을 어떻게 이끌어내는지에 대해 저 나름대로의 견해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의 내용을 블로그 글로 정리한 것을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한 분들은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전하서라 자나깨나 근육생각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